이걸 <laughs> 다음번에 다시 하고 싶어도 이 스토리는 이어지니까 또 할 수 없잖아. 응? 뭐야? 어디야 여기? 여기 어디야? 뭐 어떻게 하라고? 태풍을 칠 때 해당하는 너 혼자 배를 타고 나왔니? 저 사람이 누굴까? 누구세요? 왕이 이 아이의 아빠인지 아니면 저 빨간 망토를 두른 사람이 이 아이의 아빠인지 모르겠어요. 여기서 이제 잘라야겠죠? 로딩 끝나면 한 일 분 남짓한 거를 잘라 붙여야겠어요. 배경이 바뀔래나 봐. 여기는 나무가 있네. 풀이랑 뭐 이런 것들이 있어. 자, 여기부턴 다음에 이어서 합시다.